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인으로 축복하시고 의인에게는 복이 있으리라 라고 또 복을 주셨습니다. 의인에게 주신 복 중에 복이 무엇일까요? 의인에게 주신 복 중에 복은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 또한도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우리를 자기의 형상대로 창조하셔서 우리를 뭐가 부족하게, 뭐가 연약하게, 뭐가 하나 나사가 빠져있는 존재로 만드신 게 아니라 그가 하신 것은 완전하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완전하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였습니다. 인간은 이게 믿어질 때 만족이 생깁니다. 인간은 이게 누려질 때 평안합니다. 아무리 육신적인 것으로 우리가 이사야 3장을 읽었잖아요. 발목 고리를 걸치면은 이뻐질까? 머리에 왕사와 반달 장식을 가지고 있으면 이뻐질까? 그것으로도 만족이 안 되니 또 귀걸이를 하고, 이것으로도 안 되니 발목고리를 하고, 또 이것으로도 안 되니 얼굴 가리개로 하고, 또 이것으로도 안 되니 화관을 하고, 또 안 되니 발목 사슬도 걸고, 또 띠를 향악과 호심부를, 반지와 코걸이와 여기 나오는 것들을 인간이 다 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사람이 거추장스럽고 정신없고 온몸을 다 뚫어가지고 고리를 하고 피어싱을 하고 얼마나 사람이 지저분해 보일까요? 그럴 정도로요. 아무리 육신적인 것을, 외적인 것을 이거라고 저거를 해도 만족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꾸미고 꾸며도 만족이 안 되니까 온갖 곳에다가 고리를 만들고 발목에, 발목에, 코에, 귀에, 목에, 머리에 온갖 것을 다 하는데도 만족이 안 되는 겁니다. 인간이 아무리 육신적으로 부유하고 외적으로 아무리 치장하고 세상적인 것을 아무리 나한테 쏟아부어도요, 사람에게는 만족이 되질 않습니다. 그러니 늘 불만족스럽고 늘 불평하게 되고 늘 불안감에 잡혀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세상의 것으로도 하나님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완전하며 그의 모든 길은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시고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그 하나님과 함께할 때 인간이 걸어가는 그 모든 여정이 정의로워지고 진실하게 되며 거짓이 없고 공의롭고 바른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내가 나를 정의롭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진실되게 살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나도 모르게 내가 하는 것이 정의로워지고 사람이 진실해지며 공의로워지고 바르게 되어집니다. 제가 복음을 깨닫기 전에는요, 어린이들이 그렇게 싫었습니다. 음식점에서 떠드는 그 아이들, 또 현장에서 일할 때 식당에서 뛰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해도 뛰어다니는 그 아이들, 그렇게 싫고 꼴보기 싫고 그랬던 제가 어느 날 보니까 어린이들을 살리겠다고 매주 가서 다락방을 하고 그 어린이들을 집으로 데리고 와서 미션홈을 하고 그 아이들을 찾아가서 또 현장에서 복음도 전하고. 그런데 제가 돌아보면 내가 어린이를 사랑해야지. 그래, 자라나는 저 아이들을 복음으로 키워야 이 나라가 정말 미래가 있지 하고 제가 정의로운 생각을 하려고 발버둥을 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날 보니까 그 어린이들이 제 가슴에 담겨 있고 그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고 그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니 저도 모르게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누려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요, 내가 막 이렇게 돼야지 저렇게 돼야지가 아니라 어차피 그렇게 발버둥 쳐도 인간은 공의롭지 못한 인간입니다. 정의를 말하지만 정의 안에 또 동기가 있고, 진실을 말하지만 그 안에 또 뭔가 감추어진 것이 꼭 있습니다. 공의롭게 행동하고 바르게 하지만 결국 나의 공의, 나의 바름을 통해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자기도 모르게 영적으로 교만하게 또는 인격적으로 교만한 상태에 잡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그게 인간입니다. 그래서 그 인간들이 절대적으로 공의로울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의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진실돼도 진실하지 못한 사람을 판단하고 조금 뭐가 되어져도 되어지지 않는 사람을 정죄할 수밖에 없는 절대 불가능한 우리를 위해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내가 온 것은 병든 자를 고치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공의롭지 못한 인간들을 회개하러 왔노라. 그래서 우리의 공의롭지 못한 모든 흑암들을 그리스도의 빛으로 말미암아 싹 다 들춰내게 하시고, 그래서 그 어두움 속에 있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빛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셨습니다. 그래서 진짜 공의가 뭔지, 진짜 정의가 뭔지, 진짜 완전한 게 뭔지 알 수도 없고 깨달을 수 없는 인간에게 예수께서 길이 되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 되셔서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만드셨습니다. 또 우리의 수준으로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 나를 바라보고 다른 것을 의지하고 그 모든 우상들을 바라보도록 만드는 마귀의 일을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그 마귀의 일을 멸하셨습니다.
이 일을 통해 공의롭지 못한 인간의 영적인 모든 근본의 문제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끝내신 예수가 우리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내 안에, 그분이 다른 누군가에게 역사하기 전에 그분이 내 안에, 내 안에 들어오시기 위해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공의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일들 중에는 우리가 이래야 되고 저래야 되고 그 어떤 조건이 붙지 않습니다. 이래도 저래도 상관없습니다. 그리스도에게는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는 어떤 영혼도 살릴 수 있는 구원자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어떤 흑암에 있어도 빛을 비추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만이 공의로우십니다. 그 공의가 우리 안에, 그 공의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진짜 감사해야 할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공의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공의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절대 함께할 수 없었던 나의 인생이 하나님과 함께가 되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복된 것입니다. 히브리 사람들 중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오셔서 모세에게 공의를 베푸셨습니다. 정말 만족이 하나도 없고 늘 불안하고 미래가 캄캄했던 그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공의를 베푸셔서 모세가 뭘 했다고, 모세가 뭘 잘했다고 물론 불합리한 것은 맞지만 그 불합리한 것을 모세가 자기의 감정에 사로잡혀서 살인을 저질렀잖아요. 그런 모세가 뭐가 이쁘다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공의를 베푸셨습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찾아올 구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택하셨습니다. 모세를 택하셔서 모세에게 뭐라 말씀하셨냐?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 메시지를 모세가 들었을 때 마음이 많이 울리지 않았을까요? 와, 어떻게 답이 없는 나랑 함께 한다고 하실까? 진짜 죄인 중에 죄인인 나, 살인자인 나랑 어떻게 함께한다 하실까? 그리고 나 같은 인간을 왜 쓰려고 하실까? 모세에게 정말 많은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요? 심지어 완전히 자존감이 무너져 있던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뭐라 말씀하셨냐? 네가 아론에게, 네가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하나님과 같이 되게 할 것이다. 즉 모세를 완전한 자로 만들게 했다고 복을 주셨습니다. 모세가 뭘 했다고요? 그 메시지를 받을 때에도 모세는 하나님께 계속 안 된다고 했습니다. 부족하다고 했습니다. 저는 가진 게 없습니다. 제 수준은 너무나 안 좋습니다. 제 상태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못합니다. 라고 계속 불신앙해도 하나님은요, 그것을 뚫고 들어가시더라고요. 아무리 불신앙하고 아무리 안 된다는 생각이 찌들어 있는 모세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불신앙을 쪼개고 뚫고 들어가셔서 빛을 비추시더라고요. 네가 생각하기엔 그럴지 몰라도 내가 너를 하나님처럼 되게 만들 거다. 이스라엘 온 백성들이 너의 말에 순종하게 만들 것이다. 바로 왕 또한도 네 앞에 굴복하게 만들 것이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하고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불신앙을 하든 염려 걱정을 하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는 문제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니까요. 모세가 아무리 연약해도 부족하고 상관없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게 복이라는 것입니다. 의인이 받는 복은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보좌의 축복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말도 안 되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그 복을 받을 수 있는 신분과 권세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를 의인 삼으셨습니다. 그게 깨달아지는 사람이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게 실제 우리 안에 임하니 우리 가정에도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십니다. 하나님은 모세 한 사람에게만 빛을 비춘 것이 아니라 모세를 통해 모세의 가정에도 빛을 비추시고 모세가 있는 지역에, 그 애굽이란 지역에도 빛을 비추시고 모세 한 사람을 통해 미래인 여호수아와 갈렙에게도 빛을 비추셨습니다. 한 사람이 공의로우신 하나님과 함께하게 되니까요, 가정이 살아나고 지역이 살아나고 미래가 살아났습니다. 의인에게 주신 복은 이 정도의 복입니다. 나 하나 복음 깨달아서 뭐 내가 집중해서 뭐가 아닙니다. 모세 한 사람이 의인이 되고 모세 한 사람이 정말 공의로우신 하나님과 함께가 되어지니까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가정, 애굽을 복음화시키고 이스라엘 민족을 복음화시키고 또 그 속에 미래인 후대들을, 렘넌트들을 복음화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여호수아와 갈렙이 또 가나안 땅을 정복하며 그 지역을 또다시 복음화시켰습니다. 한 사람이 의인의 축복을 받으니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존재가 만민의 빛입니다. 우리의 존재가 세상의 빛입니다. 그러니 모세 한 사람만을 묵상했을 때, 아, 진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구나. 모세가 무엇을 의지하고 갔습니까? 자기의 몸을 화려하게 하고 시온의 딸들처럼 이렇게 내가 입고 있으면 사람들이 나의 겉모습을 보고 압도가 돼서 내 말을 듣겠지.
육신적인 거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하시니까요, 그 회중을 압도하였습니다. 그게 바로 의인의 삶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래서 오늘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날입니다. 모세가 그 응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모세가 강단의 제자였기 때문입니다. 모세에게 주신 그 강단의 말씀을 붙잡고 실제 그 말씀대로 인도받으니 모든 것이 정의로워지고 진실되고 공의롭고 바른 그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지금 이 시대 또한도 똑같습니다. 의인들이 할 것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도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하나님이 이뤄가는 걸 보는 것입니다. 막 우리가 뭘 하는 것이 아니라요, 말씀 붙잡고 갔는데 하나님이 그대로 하시네. 그래서 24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 시작이 바로 주일 예배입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오늘 하나님, 정말로 내 안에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말씀이 담기는 영적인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것도 아닙니다. 한 단어라도, 한 구절이라도 정말로 내게 살아 역사하여서 그 말씀 붙잡고 계속 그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하나님과 영적 소통을 이뤄나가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말씀 붙잡고 있을 때 가정에도 빛을 비추시고 내가 있는 지역에도 빛을 비추시며 미래에까지 빛을 비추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시며 은혜 받으시는 주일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받은 말씀 붙잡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공의롭지 못한 우리의 영혼 속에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의가 살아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늘 공의로우신 하나님과 함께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세 한 사람이 의인이 되어 가정의, 지역의 미래에 빛이 임한 것처럼 나 한 사람이 의인이 되어 실제 그 응답을 누리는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만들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게 하시며 청년전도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렘넌트를 세우는 렘넌트 시스템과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티잔 선교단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군산 4개 대학교 현장에 중독 예방 동아리가 세워지게 하시고, 이번 주 진행되어질 군산 순회 캠프를 통해 현장 24를 하는 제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